제가 한 달에 한 번만 오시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죠? 한 달에 한 번만 교육비 내고도 효과를 크게 볼 수 있다는 거. 제가 매달 전화를 드릴 거예요. 어제가 병술월이 시작됐어요. 제가 공감철학 1기 분들에게 선생님들은 병술월에 이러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이렇게 매달 설명을 해드려요. 그러면 9월 달에 을유월이었거든요. 을유월에 어떤 분은 건강을 회복하는 분이 있을 거고, 어떤 분은 건강을 어떻게 하는 분, 잃는 분이 계실 거고, 어떤 분은 구설수를 너무 많이 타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에게, 우리 선생님들에게 매달 병술월 이렇게 바뀔 때마다 전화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달의 기운이 내 일간과 어떻게 변화되는지 여러분들이 확인하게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한 달에 한 번은 전화 상담으로 하고요. 한 달에 한 번은 이렇게 와서 수업을 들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카톡을 열어드리면 카톡에 오늘이 일진이 뭔데 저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가끔씩 이렇게 연결을 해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럼 제가 거기에 따른 여러분들의 사주 보는 방법을 그때그때 즉석에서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러면 일주일마다 만나는 것보다도 효과가 훨씬 더 크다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해서 보여드릴 거고요. 자, 사주를 딱 펼쳤을 때 여러분들은 혹시 눈에 보이나요? 이 사주가 글씨는 보이는데 하나도 안 보이죠, 솔직히. 자, 그럼 그 순서대로 보면 된다는 걸 가르쳐 드릴게요. 첫 번째, 사주 전체의 세력을 보는 법을 오늘 가르쳐 드릴게요. 오늘 사주 전체의 세력이 보여야 돼요. 그게 첫 번째 조건이고요. 두 번째, 내 일간이 어떤지를 보는 거예요. 자, 경금일간인지 갑목일간인지 또 을목일간인지 임수일간인지 을목의 특성을 10가지로 나눠서 쫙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게 다음 달이에요. 자, 세 번째, 어떤 월지인지를 볼 거예요. 그러면 어떤 월지에 태어났느냐에 따라 격국이 달라지거든요. 그러면 격국과 연결해서 보는 걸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달에 육친론적 해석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다자무자라는 말 들어본 적 있죠? 그 육친론의 글자가 많아도 걱정, 없어도 걱정. 그럼 나에게 없는 육친론을 어떻게 사용하면 될지 이런 걸 육친론을 또 가르쳐 드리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육친론을 다 알면 사실은 여러분들은 사주의 꽃을 본 거예요. 아, 얘가 백합꽃이네. 얘가 뭐 국화꽃이네. 제비꽃이네. 요즘에 그 누구냐, 나훈아의 노래 보면 테스형 거기서 우리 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더라. 또 우리 아버지 산소에 들국화도 피었더라. 그 꽃을 본 것이 바로 우리의 육친론을 본 거예요.
아, 거기 가봤더니 이 사람의 특성, 아까 십성론 보여드린다고 그랬잖아요. 그 십성론과 함께 육친론으로 연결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순차적으로 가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용신을 찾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러면 격국 용신도 있고 조후 용신도 있고 또 억부 용신도 있어요. 근데 제일 빨리 볼 수 있는 건 조후 용신이에요. 예를 들어서 두 분의 궁합을 볼 때, 여러 가지 용신을 다 맞춰보면 쉽지 않을 경우에 이분이 사주에 화가 잔뜩 있어요. 이분의 사주에 수가 잔뜩 있어요. 그러니까 목화로 된 사람이냐 금수로 된 사람이냐, 그러면 이 사람 뭐가 모자르겠어요? 목화가 모자르겠죠. 그러면 그 사람과 만나면 딱 좋다. 이렇게 해서 이제 먼저 제1차로 그렇게 조후용신을 보는 방법, 그런 거 하고 억부용신과 또 통관용신, 병약용신, 용신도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거를 또 그 다음 달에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합평충파해라고 해서 합의 관계 다 외워야 돼, 이제부터는. 근데 여러분들은 외우지 않고 걔를 연결하는 방법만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 다음에 대운 보는 법, 세우는 보는 법, 그 다음에 12신살, 12운성까지 딱 알고 나시면 이 사주 전체가 하나로 통으로 보이는 거예요. 지금 선생님들은 얼추 육친론까지는 다 알고 오셨을 거예요. 얼추는. 자, 그런데 제가 다 알잖아요. 선생님들 지금 어느 정도 수준인지 다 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주를 한 방에 보려면 이게 한 10초? 1, 2, 3, 4, 5, 6, 7, 8, 9, 10. 이 동안에 이게 10개가 다 보여야만 이게 사주가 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남의 사주를 볼 사람들이 아니니까 그렇게 하지 않아도 차근차근 해가면 되는 거예요. 자, 아셨죠? 아까 어떻게 하면 된다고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자, 그 다음에 요거 하나를 먼저 보여드리고, 요거 보시면요. 우리가 지구에 살고 있잖아요. 원리를. 지구는 공전을 하는데 누구를 향해서 공전하냐면 태양을 향해서 1년에 한 번씩 서쪽에서 동쪽으로 쭉 한 바퀴를 도는 거예요. 1년 동안에. 얘가 근데 매일매일 한 번을 돌면서 이렇게 해서 자전하면서 공전을 같이 하는 거예요. 그때 동안에 변화되는 우주의 변화. 그리고 다른 또 달 자체가 지구를 이렇게 해서 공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서쪽에서 동쪽으로. 그러다 보면 우리가 시계 방향은 저절로 이렇게 돌아가는 것처럼 느껴지겠죠. 그 관계를 알게 되면 달과 지구와 태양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그 변화가 뭐 밀물 썰물도 생길 수 있고, 그거 우리가 달이 보름달도 됐다가 상망도 됐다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 관계에 의해서 사주가 변화되는 걸 느끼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어떻게 해서 그 사주를 찾게 되는지 먼저 세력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지금 오셨으니까 빨리 볼 수 있는 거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사주의 세력을 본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사주 8글자가 딱 사주에 펼쳐졌을 때, 그러면 요거를 놓고 볼게요. 사주 8글자가 딱 펼쳐졌을 때 이분은 자, 자기 자신은 화의 기운으로 태어났죠. 근데 월지는 수의 기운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의 사주 자체는 수극화라고 하는 그 전체 기운 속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수극화. 근데 나를 극하는 기운이 뭐예요? 관이죠, 관. 관성이에요. 관성이 정관이니까 이 사람은 해무갑임이라고 하는 그 지장간 속의 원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토가 저쪽에 올라와 있죠. 저기 투간되어 있잖아요. 저쪽에. 그죠? 그래서 상관격이기도 하고요. 자기 월지를 중심으로 얘가 정관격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정관과 상관만 가지고 살아요. 여기서 제일 센 게 뭐 같아 보여요? 당연히 수의 기운이죠. 수의 기운. 이 사람의 직업이 그럼 뭐였을까요? 정치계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정치계에 있었던 사람. 그런데 이걸 간여지동이라고 하는데 정사일주의 간여지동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뿌리가 만약에 얘가 없이 정화만 있었어요. 예를 들면. 그러면 이 수의 기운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 없었어요. 이런 세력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막연하잖아요. 세력을 본다는 자체도. 그러니까 지금부터 제가 음권과 양권을 통해서 첫 번째 세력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걸 이제 이렇게 갖다 놓고 보여드릴게요. 거기 글씨가 좀 보이나요? 여기서? 자, 우리가 천간에서는요, 당연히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이거를 갑병, 무갑임을 양으로 보고 을정기신계를 음으로 보는 게 당연한 음양의 이치예요. 당연한 음양의 이치인데 어떤 천지통보라는 어떤 책 연구에서 이런 연구가 발표되고 있어요. 이 역학은 우리 지구가 변하고 환경이 변하듯이 끊임없이 변하는 상태거든요. 근데 처음에 이 음권 양권만 보고도 아, 이 사람과 부부 사이에는 같은 기질이구나, 다른 기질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볼게요.
그럴 때 사람의 심리를 보는 방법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 세상의 모든 이치는 영혼과 뭐 마음과 우리 육신 이렇게 나누듯이 세 개로 나누죠. 또 천지인 세 개로 나누죠. 또 원방각 이렇게 세 개로 나누죠. 저는 30살 어느 나이에 딱 아침에 꿈을 꿨어요. 근데 난 이런 그림을 본 적이 없었어요, 예전에. 그런데 꿈에서 어떤 스님 같은 분들이 이런 그림을 딱 하나 주면서 이걸 벽에다 붙이라는 거예요. 벽이 무너지지 않도록. 그래서 이런 그림을 혼자 그려가지고 벽에다 실제로 붙였어요. 그런데 그때 그게 뭐였는지 나중에 알게 됐어요. 이 원방각에 이런 거 어떤 불교에서 많이 보죠. 이 원이 천의 세계, 둥근 천의 세계, 둥글다, 뭐 막힘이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 중에서 방은 네모의 세계, 땅의 세계라고 보면 돼요. 땅의 세계는 각에 지어서 봄의 계절, 여름의 계절, 가을의 계절, 겨울의 계절이 있고 그렇게 각에 의해서 움직인다. 옛날 어른들은 그래서 땅은 네모나다 이렇게 인식을 했었다고 해요. 거기서 자, 세모의 기운을 사람의 기운, 천지인의 그 인의 기운으로 보는데 명리학에서는요, 이거를 인오술 삼합의 작용, 신자진 삼합의 작용, 해묘미 삼합의 작용, 이 삼각형 구도에 의해서 원방 각의 각이 돌면 어떻게 될까요? 얘가 바람개비처럼 막 돌면 알고 보면 원밖에 안 남는 거죠. 그죠? 막 돌면 원밖에 안 남는 그런 우리 태극무늬 기억해 보시면 돼요. 태극무늬가 이렇게 생겼지만 삼태극으로 막 이렇게 원형으로 돌면 삼태극의 모양이 형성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우주의 원리를 이 도표 하나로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지구를 여기로 옮겨 볼게요. 자, 아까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가 어떤 식의 조건에 의해서 이렇게 또 변화되는지 한번 볼게요. 먼저 요거를 볼게요. 이렇게 우주에서 이렇게 보았을 때 갑목이 만약에 여기 있다면요. 갑목이 나무로 있다면요. 뿌리는 어디 있을까요? 이게 땅이라고 한다면 뿌리는 여기 있죠. 이게 나무이지만 여기 나무에 요 뻗쳐지는 요 기운 있죠. 곡직격이라고 하는데요. 이 나무는 쭉 뻗어 올라가서 굽어서 꽃을 만들잖아요. 근데 이 곡직격이라고 하는데 갑목에 이 뿌리에 해당하는 거 있죠. 갑목에 뿌리에 해당하는 거. 밭전에 뭐 한 거다? 뿌리를 내린 거다. 그러면 걔네들은 이 땅 밑에 있단 말이에요. 이게 갑목의 기운이에요.
그래서 갑목의 기운은 솟아 올라가려는 기운도 있고요. 뿌리로 내려가려는 기운도 있어요. 그래서 양쪽으로 이렇게 뿌리로 내려가는 기운과 이렇게 확 팽창되는 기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쫙 뻗어 올라가서 여기서 을목의 기운으로 나오게 되겠죠. 꽃이 이렇게 이파리가 나오면서. 그러면 나무도 그럴지언재, 그러면 갑목의 기질 사람들은 어떤 성질이 있을까 한번 상상해 보시면 돼요. 갑목의 기질 사람들은 아래 위로 뻗어나가는 힘 굉장히 강하게 되는 거죠. 갑을, 자 이제 무토 기토 여기다 놓을게요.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이렇게 써놓을게요. 임계. 그러면 요 도표만 보았을 때 갑을의 기운을 지나면 뭔가 생성되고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병화와 정화의 기운을 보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 만발하게 꽃이 만발하게 될 거 아니에요. 자, 이거 다 아시는데 왜 기초만 다시 잡아드리려고? 자, 그런데 만발한 기운에 그러면 다시 무기로 내려가서 조율하는 기운을 갖게 돼요. 그래서 얘가 중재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무토가. 그러면 이렇게 중재를 받은 애들이 도토리도 처음부터 이렇게 열매가 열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 중재를 얻어서 열매를 얻어서 땅으로 떨어졌을 때의 결실. 근데 신금이 열매예요. 꽃이 다 지고 나서 열매가 똑 떨어지면 땅 위에 떨어지죠, 선생님들. 땅 위에 떨어질 때 그때 기토 위에 떨어진단 말이에요. 기토 위에 떨어졌을 때 그게 다시 낙엽이 막 쌓이고 그러면 덮여지죠. 그러면 신금은 그 과정에 놓이는 거예요. 기토와 그 위에 과정에 놓이는 거예요. 거기에서 저장 창고로 수와 계수를 지나서 얘는 영혼의 세계라고 보면 돼요. 안 보여. 그러면 자, 얘네들도 이런데 모든 사업도 한번 볼까요? 사업을 맨 처음에 막 갑목의 시기에는요, 사업을 구상만 해요. 이제 자, 언제부터 갑목은요? 갑목이 맨 처음에 생성되기 시작한 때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그래서 쫙 갑목의 씨앗부터 자라는 거니까. 자, 신금이 임수를 만나서 쫙 만들어져서 여기서 발화를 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위로 아래로 내려가는 과정을 거쳐서, 그러면 계획을 하지 않은 사업이 있을까요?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계획을 했으니까 여기서 자금도 준비하고 마음의 준비도 하고 했으니까 갑목이 온 거예요.
처음으로 사업을 구상해서 도표를 만든 거 있죠. 그게 갑목이에요. 그래서 을목이라고 하는 떡볶이집을 만들려고 했는데 떡볶이집을 딱 간판을 딱 건 상태가 이제 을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전단지 뿌리고 이런 시기가 바로 을목의 시기인 거예요. 그리고 좀 새롭긴 하지만 병화의 시기에는 주문을 받게 되는 시기인 거예요. 막 떡볶이 열심히 만들었어. 만들어서 떡볶이가 완성이 돼서 사람들에게 전달되기 시작한 게 여긴 거예요. 결실의 세계에. 그죠? 모든 게 다 그래요. 그리고 우리 아기가 태어날 때도 역시 마찬가지죠. 갑목이 여기에서 아기씨가 자라서, 아기씨는 여기서부터 자라겠네요. 아기씨가 자라서 엄마 뱃속, 양수에서, 얘가 양수잖아요. 양수에서 커서 팔다리 막 생기기 시작하는 게 갑목인 거예요. 그래서 갑목에서 뻑 뚫어져서 나온 게 을목이잖아요. 그때 아기 팔 막 다 나오고 이래가지고 아기가 아장아장 걸어갈 때가 을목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청소년기를 맞게 되네요. 요 사이에 뭐 무토, 기토 또 있지만 청소년기를 맞게 되네요. 병화의 기질 사람들은 그래서 약간 청년과 청소년기의 시기이기 때문에 막 자기를 내보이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신금일주 여자들도 예쁜 여자들이 많지만 신금일주 여자들이 행동하는 것과 정화일주 여자들이 행동하는 게 되게 달라요. 그래서 이 병화와 정화일주 그 시기의 여자아이들은 더 밝아요. 얼굴도 더 발그레해요. 관상도 달라요. 그래서 저는 해드리고 싶은 게 되게 많았는데, 예를 들어서 경금과 신금의 여자들은 좀 더 냉정해요. 그죠? 그러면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금수의 기운을 가진 사람들은 수렴과 청정과 이런 걸 뜻하게 되는 거고, 갑목이나 을목 또는 병화, 정화를 한 사람들은 다 발산하고 끼를 부릴 수 있고 어떻게 내비치려고 하고 그런 양의 기운을 가진 거예요. 그러면 되게 헷갈리지 말고 이거 한 번만 봐주세요. 아까 갑목, 을목, 병화, 정화는 양이라고 했어요. 임수, 계수, 경금, 신금은 음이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 가면 이 세상은 1차원적으로 보면 그게 맞아요. 1차원적으로 보면. 근데 이걸 우리 세상은 1차원적으로 안 살죠. 3차원적으로 산단 말이에요. 3차원적으로 펼쳐놓을게요. 이렇게. 이거 지구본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구라고 생각해서 구라고. 그럼 여기서 보세요. 갑목이 자, 여기를 중심으로 갑목은 뿌리를 내리고 있는 그 밑에 있는 얘는 위에 나무, 얘는 뿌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갑목은 원래 우리가 볼 때는 양이었잖아요. 근데 음권이라고, 음의 권역이라고 놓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걸 배우지 않으면 뭐라고 생각하냐면 갑목은 무조건 양이어서 막 돌진 이렇게 생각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의 성향을 잘 못 맞추는 거예요. 혹시 따님이 갑목인 사람 한번 있나요? 아니면 내가 갑목인 분, 그죠? 맞죠? 그 갑목인 분들은 겉모습과 내면이 조금 달라요. 겉모습은 을로 가고 싶어 해요. 그래서 되게 강단 있어 보여요. 강해 보여. 근데 내면은 뿌리에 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숨기고 싶은 비밀도 꽤 많은 사람들이 갑목이 솔직해. 갑목이 제일 솔직해. 순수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 아주 그 내면 속에 비춰진 자기가 따로 또 있어요. 그게 음권의 사람이라서 그래요. 이게 신기한 일이죠. 자, 그 다음에 자, 묘목이 이렇게 나타났어요. 그래서 갑목보다는 을목이 더 친화력이 더 강해요. 갑목은 자존심 한번 건드리면 사생결단을 내요. <laughs> 근데 을목은 좀 이렇게 돌아갈 수 있어요. 칡뿌리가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막 타고 바위 타고 갔다가 나무 타고 갔다가 맨 땅에도 기어갔다가 이렇게 하잖아요. 얘네들은 자생력이 아주 끝장나게 좋고, 제가 만난 모든 을목들은 보면요, 굉장히 친화력이 좋아서 누구라도 이렇게 아우를 수 있는데요. 특히 명리학자들 중에서 을해일주가 그렇게 많아요. 문재인 대통령도 을해일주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누구냐, 정치인들 중에서도 되게 을해일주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을목 사람들이 정치계도 많고요, 명리학자들도 많아요. 근데 그런데 그게 정인의 그 바닥을 깔고 있어야 되니까 정인이라고 하는 그 틀을 갖고 의해서 을해일주가 많았어요. 제가 볼 때는 그 을목이 그래요. 근데 진을 건너뛸게요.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자, 진 빼놓고 갑을 병 나눠 놓을게요. 자, 이 우주에 이렇게 봤을 때 우주의 중심에는 이 지구의 중심, 그 가운데는 뭐가 있을까요? 맨틀. 자, 맨틀이 있잖아요. 이게 바로 그 맨틀이에요. 무가. 얘가 그래서 그 지구의 핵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이거 천간의 도를 한번 그려보자고요. 재밌어요. 이렇게 무기가, 그러면 무토는요, 지구의 그 맨틀의 핵에 위에 있는 거고요. 얘는 밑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놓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물상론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무토를 뭐라고 봤어요? 산으로 놓고 봤죠. 그리고 기토를 밭으로 놓고 봤단 말이에요. 그러면 산 아래 밭이 있잖아요. 이렇게. 그렇게 물상론으로도 이해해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을목은 결국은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내가 꽃으로 피어났어. 을목이 하고 싶은 일이 뭘까요? 씨앗을 만드는 거예요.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래서 을목이 이렇게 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누구에게? 경금에게. 참 신기한 일이죠. 경금에게 갔어요. 그래서 걔네들은 땅 위에서 다 이루어지고 있는 애들이에요. 이게 그래서 양권이에요. 그럼 얘는 왜 아까 여기서 을목이 음이라고 했는데 왜 양권으로 갔어? 자, 이거는 1차 이 평면에서 보았을 땐 이게 맞아요. 근데 3차원에서 봤을 때는 이게 맞아요. 그래서 사람을 해석할 때, 사람을 이해하고 이렇게 관리하고 이렇게 볼 때 보잖아요. 이 사람의 성향을. 을목은 음이면서 양인 거예요. 얘는 양이면서 음인 거예요. 그래서 근데 왜 사람들마다 70%냐 50%냐 30%냐 퍼센트가 달리 들어있을 뿐이에요. 어떤 을목은 수의 기운을 못 받은 을목은 힘을 쓸 수 있었을까요? 그래서 을목이 꽃이 딸랑 하나 제비꽃으로 핀 거예요. 그러면 걔는 힘을 못 쓰는 을목이에요. 그럼 양의 기질이 많을까요? 음의 기질이 많을까요? 그러면 음의 기질이 많은 거예요. 근데 같은 저거라도 막 그 좀 무화과 나무는 꽃이 없지. <laughs> 무화과는 꽃이 없고, 예를 들어서 뭐 무궁화도 있을 것이고 원래 화려한 그런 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걔네들은 무더기로, 그죠? 무더기로 핀 능소화 같은 그런 예쁘다, 그죠? 걔네들은 을목의 기질을 더 많이 보여줘. 우리에게 보일 때도 더 그렇게 예쁘고 밝은 꽃으로 보여주잖아요. 그런 원리예요. 자, 그러면 갑목과 함께 갑기합을 이룰 수 있죠. 걔네는 땅 속에 있다는 기운이에요. 우리가 갑목을 심으면 뿌리가 어디서 자라면 얘한테 자라요. 그 무토의 꼭대기에 자라는 것이 아니고 얘 밑에 자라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그렇게 해서 기토와 함께 갑기합을 이루어서 또 뭘 만들어내냐면요. 새 생명이 탄생되는 거예요. 갑기합 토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새 생명이 또 탄생되는 게 요거예요. 그럼 또 하나, 자, 여기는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우리가 3차원으로 봤을 때 저 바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바다.
그 하늘 위에서 우리 비행기 타보셨죠? 하늘에 올라가면 비가 막 철철철 내리는데 이렇게 내려다보면 저기는 파란 하늘 보인 적 있죠? 저 밑에는 비가 막 오는데 그 대기층 위에는, 구름 위에는 뭐가 파란 하늘이 펼쳐진단 말이에요. 그 장관이잖아요. 근데 그게 바로 요 계층이야. 계수. 비가 막 내리고 있는 그 대기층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위에는 뭐가 떠 있다? 태양이 있다. 그게 여기가 양권이다. 그럼 양 중에 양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럼 얘는 왜 여기가 있을까요? 정화는. 아까 분명히 얘는 음이었어요. 근데 음권에 있어요. 근데 아까 그랬죠. 갑을 병정 4개는, 갑을 병정 4개는 또 양권이다. 양이다. 얘는 음이다. 음의 기질이다. 그러니까 모든 역학은 수시로 변해. 뭐에 따라? 대기층에 따라 변하고 계절에 따라 변하고 많은 것들이 변해. 여러분들의 마음이 수시로 변하는 것처럼 사주도 마음대로 변해요. 그래서 사주 8글자로 볼 수 있는 게 아니란 뜻이에요. 이해가 가죠? 자, 그러면 여기서 정화는 뭐에 속하냐면요. 독도 바다 밑에 뭐가 있다고 해요? Hydrate? 숨어 있다고 하죠. 이게 임수 바다 깊은 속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깊은 속에 화석 연료 같은 애들 있잖아. Hydrate 같은 그걸 정화니까 정화, 연료, 그런 연료, 이런 애들이 숨어있는 에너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이렇게 숨어 있어요, 그것들이. 그러면 이 우주 전체로 봤을 때, 지구 전체로 봤을 때, 그렇게 지구 전체 끝에 태양이 떠서 돌고 있겠죠. 이렇게. 태양이 떠서 돌고 있을 거예요. 그죠? 아, 그러니까 쏘리, 쏘리. 태양은 안 돌아. 지구가 돌아. 지구가 돌아. 태양을 돌고 있는 거야, 이게 다. 그죠? 근데 지구가 도는데 바다는 안 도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바다도 따로 돌 거 아니에요. 그 누구를 중심으로? 얘를 중심축으로, 핵축으로 놓고 봤을 때. 그러면 자, 그 다음에 경금과 신금은 어떻게 되나 볼게요. 경금은 을목이 꽃을 피워서 만들어낸 열매예요. 그죠? 원석 같은 애라고도 비교하고 열매의 결과물, 밤으로 따지면 밤송이, 껍질 같은 애들, 또 그 밑에 신금은 그 속에 들어있는, 만약에 사과로 따지면 경금이 사과고 그 속에 있는 씨앗 들어있는 거 있죠. 조그만 씨앗, 걔가 신금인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결과물로 만들었을 때 갑기임정신이 바로 음권이고 확실히 달라졌죠. 3차원 되더니 을병, 계무, 경이 양권인 거예요. 자, 여러분들의 사주를 그러면 한번 펼쳐놓고 볼게요. 혹시 만세력 가지고 계시죠? 핸드폰에 만세력을 펼쳐놓고 내 사주가, 자, 자기 사주가 예를